안녕하세요, 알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볼이 있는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준비물 소개는 오늘 조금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소개부터 시작할게요. 오잉? 5개? 좀 적은 거 아닌가? 일단은 제가 소개를 한 개씩 해볼게요. 자, 먼저 소다, 물풀, 섞을 것. 이거는 제가 도로시 폼클레이 핑크 색깔 우린 거입니다. 다음 이거는 우린 거 폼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. 시작해 볼게요. 자, 일단은 지금 살짝 뭉치는 기운이 오고 있거든요, 저한텐. 지금 이 정도 살짝 뭉치면 살짝, 아주 살짝 뭉치는 기운이 오고 있어요. 그러면 우리 물풀님을 투하해 주겠습니다. 아, 물풀 또 안 짜져. 아, 다는 안 써가는데 너무 물풀이 안 짜져가지고요. 3분의 1? 그 정도만 넣어주세요. 아, 소리는 지금 저한테는 나는데 영상에선 안 날 수도 있지만 일단 소리 들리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머, 볼이 만져져. 제가 아까 전에 한번 했다가 제가 아까 전에 딱풀을 사용했거든요. 근데 딱풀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실패를 해버려가지고 이 물컹물컹한 게 휴지 안에 있습니다. 튀어나오겠다. 징그러. 일단은 딱풀도 잘하면 사용될 수는 있겠지만요. 딱풀은 맨 마지막에 사용될 것 같아요. 이제 소다를 헉, 어머. 이 흘린 거 사용할게요. 소다는. 이렇게 돌려가주면서 하면 그게 안 생길 거예요. 덩어리 같은 게. 어머, 또 흘렸어, 또 흘렸어. 제가 여러분들이 댓글이 왔는데 구독자가 그렇게 많이 있는 편 아닌 사람들께서 저한테 댓글이 좀 왔더라고요. 근데 제가 조회수가 제일 많은 치즈, 물풀 소다 없이 치즈 점토 만들기, 그게 지금 조회수가 아주 제일 많거든요.
그래가지고 지금 거기다가 댓글이 3명이 왔어요. 댓글 달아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일단 물풀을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. 저는 물풀이 너무 적었던 것 같았어요. 자, 저는 아직 뭉치지는 않았거든요. 이렇게 뭉치지는 않았는데, 어머, 휴지가 딸려왔네요. 어머, 어머, 어떡해, 어떡해. 뭉치지는 않았는데 지금 이제 볼을 넣어줄 거예요. 볼 투왕. 뭔가 좀 징그러움이 있는 볼 같아요. 딱풀 넣어야 할 상황인 것 같거든요. 저는 지금 딱풀 넣어야 할 상황. 물풀, 소다 그런 건 다 필요 없을 것 같고 딱불 하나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되게 상황이 급해졌네요. 딱불 아주 조금만 넣어줄게요. 어린이 여러분, 칼 조심하세요. 어머. 너무 많나? 딱풀이? 일단은 자기가 원하시는 양만큼 넣어주시고, 딱풀 너무 많으면 아까 전에 제가 한 것처럼 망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딱풀 많이는 안 넣어주셔도 돼요. Shake it 해줍니다. 네, 딱풀 넣고 섞었는데 1분도 안 걸리게, 3분도 안 걸리게 벌써 이렇게 뭉치기가 시작했죠? 자, 딱풀 제가 많이 넣지 말라고 하셨죠? 와, 핫도 치는데 카드 섞는 것 같아. 흐르기도 지금은 짱입니다. 이제 한번 마무리 진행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왜 안 빠져? 아, 귀찮아. 나중에 볼 한 개 한 개씩 다 떼야 되는 거 아니죠? 네, 이제 마무리 단계 들어갔습니다. 짜자자잔. 손에는 아이폼이 약간씩 달라붙고요. 지금 이 바닥에 이 하얀 거는 다 그거 딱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한번 만져서 얼만큼 묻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붓기는 물이 살짝 묻긴 묻네요. 이 가운데 하얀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제 살이 원래 그래서. 이제 랩도 해보면, 오, 손이 묻었어. 아직 미완성 작품이라. 자, 일단은 지금 안 좋은 점이 얘가 손에 좀 신나게 만지려면 좀 겁이 나고 통에서 안 떨어져요. 이럴 줄 알았어. 통에서 안 떨어지는 거는 기본 탓일 거야. 손으로도 떼야지. 지금 밤인데 지금 10시예요. 내일 아침에 영상을 올려야겠어요. 네, 죄송합니다. 정말 정말 죄송한데요. 제 핸드폰이 갑자기 떨어졌는데 액괴에 핸드폰이 묻혀져가지고, 근데 엄청나게 잘 떼어내지더라고요. 엄청나게 신기했어요. 근데 왜 통에서는 안 떼어내지는 건지 모르겠네요. <clears throat> 통에서는 왜 안 떼어내질까요? 이렇게 아이폰이 좀 많이 묻어요. 아, 폼클레이가. 랩도 귀엽게 잘 되고요. 폼도 묻었어. 일단은 아마도 이렇게 폼 있는 거는 거의 다 2층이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. 근데 저도 2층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러 가겠습니다. 약간 점토 같은 액괴? 액점? 액점인 것 같아요. 뭔가. 뭐하냐? 뚜두. 우리 폼들 봐요. 확대한 거예요, 저. 확대는 처음이지만 <laughs> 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랩이 잘 되고요. 확대를 반만 해볼게요. 자, 죄송합니다. 제가 계속 핸드폰을 떨어지는 이유 때문에 풍선도 되긴 되고 점점 말 돌리기 있기 없기 있기. <laughs> 이거 지금 제 손이 되게 커 보이거든요. 지금 화면에서 제가 이거 안 떨어뜨리는 이유가 저는 그 셀카봉 같은 그 거치대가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막 보조 배터리로 그거를 사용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제가 그거를 계속 떨어뜨리는 거예요. 보조 배터리가 계속 떨어져가지고 위아래로요. 위에 있다가 아래로, 위에 있다가 아래로. 어때요? 어때요? 어머, 어디 갔니? 어머, 됐어. 이제야 카메라 이상한 게 안 보이지. 제가 왜냐면요, 이렇게 하면 이런 거 검은 색깔도 보이고 보라 색깔도 보여서 맞춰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, 그냥. 자, 그러면 2층이 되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헬코에이 영상 구독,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. 뚱.